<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쥬리에뜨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초대를 받아서 유튜브에 대한 강의를 또 하러 가게 됐어요. 방구석에서 혼자 이 촬영하고 편집하고 뭐 이렇게 놀았는데 어떻게 된 셈인지 다들 또 좋게 봐주시고 이렇게 또 강의를 할 수 있게 또 기회를 또 갖게 됐습니다. 이것도 역시 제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덕분이겠죠. 고맙습니다. <laughs> 웬만한 강의였으면 아마 안 했을 수도 있는데 강의를 하게 된 이 행사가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하는 행사입니다. 특히나 제주도의 그 청소년들을 보호하는 청소년 쉼터가 총 6개가 있다고 하는데 그 중에 5군데의 쉼터가 연합을 해서 이번에 1박 2일로 캠프를 진행을 한다고 해요. 거기에 그 프로그램 중에 하나로 이 요즘 청소년들이 그 유튜브에 관심이 워낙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아이들에게 유튜브에 관련된 이야기를 그 들려주실 분을 찾고 있던 중에 사실 육지에서라면 워낙 많은 유튜버 분들이 계시니까 강의를 하실 분들이 정말 많겠죠. 그런데 제주도에서는 뭐 찾다 보니까 어찌저찌 해서 이제 저한테까지 연락이 오게 된 거죠. 저도 이게 중고생들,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하는 강의라고 하니까 더더욱 의미가 있는 것 같고, 아, 이거는 내가 좀 꼭 해봐야겠다. 사실 뭐 제가 경험이나 이런 것들이 아직 뭐 부족하지만 그래도 내가 아는 선에서라도 이 아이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한번 도전해 보기로 했습니다.
놀러 오신 거예요?
아니요, 여기 사는데요.
아, 그러세요?
네.
어, 효리네 민박 어딘지 아세요?
네. 갑시다. 오, 여기서 할 건데 불이 꺼져 있네. 문이 열리나? 짠! 와우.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이거를 쇼를 한번 보여볼게요. 네, 쇼를 해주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제주도에서 유튜브를 하고 있는 그 유지혜라고 하고요. 채널명은 제주살이 쥬리에뜨라고 합니다. 중고생 여러분들을 만난 게 너무 오래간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떨리지만 한번 재미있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한번 해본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한번 보면요. 첫 번째로는 이제 주제를 잡는 거죠. 여러분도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아, 내가 만약에 유튜브를 시작한다면 나는 어떤 내용으로 유튜브를 하게 될까? 이제 핸드폰으로 찍다가 조금 더 이제 다양한 촬영을 위해서 이거를 사봤어요. 이게 보시면 전원을 켜볼게요. 이렇게 돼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이제 여기가 카메라고요. 뒤에를 보시면 화면이 있습니다. 네. 하나를 준비했거든요. 네, 한번 보실게요.
오늘은 아마 제주도에서 가장 많은 사람이 모일 것 같은 제주 들풀 축제에 대해서.
이거 진짜 그냥 순수하게 제가 편집 안 한 거.
오늘은
왜냐면 제가 억양이 이게 사투리가 섞여가지고 고민이 너무 많아요.
제주도에서 가장 많은 사람이.
많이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유튜버들 사이에서는 이미 알고 있는 내용. 첫 번째는 친근해야 돼요. 사실 저는 제가 제주 온 지 2년 됐지만 제주에 올 줄도 몰랐고, 또 유튜브를 하게 될 줄도 몰랐고, 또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강의를 하게 될 줄도 몰랐어요. 한 치 앞을 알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진짜 10년을 알 수 없고 5년을 알 수 없고 하니까 그거를 예측해서 스스로의 틀에 가두지 말고 무엇이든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고 도전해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상 끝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강의를 마치고 왔습니다. 강의 끝나고 나서 아이들이 와서 막 선생님 구독해드리겠다고 이렇게 장난치면서 얘기도 해주고, 그중에 실제로 영상에 관심 있는 아이도 있어서 또 와서 이것저것 더 얘기를 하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뿌듯하고 재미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공부가 전부가 아니고 좀 재미있는 자기가 좋아하는 일 찾아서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이들에게 좀 이 강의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또 기회가 있다면 그 유튜브를 하는 것에 대해서 많은 분들에게 또 제 짧은 지식으로나마 도움을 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됩서.